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대표 정치 전문 플랫폼 한국정치티비입니다. 한국정치티비에서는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에 즈음하여 선거의 추세를 보여주는 데이터를 조사해서 여러분께 알려드립니다. 조사 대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민주당 후보, 기호 이 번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기호 사 번 이준석 개혁신당 후보. 조사 내용은 구글 트렌드의 검색률, 네이버 데이터랩의 검색률, 종합 검색률, 종합 검색률 순위입니다. 다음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팔 일 구글 트렌드 및 네이버 데이터랩에 나타난 주요 정당 후보들의 검색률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백칠십팔 일 구글, 이재명 이십사, 김문수 십이, 이준석 이십일, 네이버, 이재명 십칠, 김문수 이십, 이준석 이십일. 종합, 이재명 사십일, 김문수 삼십이, 이준석 사십이, 순위, 이준석 사십이, 이재명 사십일, 김문수 삼십이. 구글 트렌드와 네이버 데이터랩의 검색률은 일일 평균을 나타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국정치티비는 국내 최초로 탄생한 중립적, 객관적, 과학적, 불편부당한 독립정치 미디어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자발적인 후원은 채널의 제작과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